네, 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그녀 진시아 배우입니다. 그나저나 몸이 오늘은 그녀라고 불러. 네, 저는 야한 꿈을 자주 꾸는 편이에요. 꿈에서 만난 남자잖아요. 현실에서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시 막 잠을 청하면서 그 사람을 만나길 원했는데, 어, 스무 살 넘어서 이제 성인식 때 그때 남자친구가 있었고 동갑내기였는데 이게 아름답게 입술을 많이 바라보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너무 키스하는 걸 좋아해서 어, 입술 많이 보, 바라보지 않나, 좀 나, 내가 키스하고 싶은 입술인가. 나 먼저 들어가서 잘게.